네, 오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이 새벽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중에서 18절부터 23절 말씀을 중심으로 인해서 이 복음이 무엇인가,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회의감과 의심을 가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의심을 가졌겠습니까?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요한은 옥에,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회의와 의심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부분을 오늘 강조하고 싶은데, 이 요한이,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 그리스도의 모습과 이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 달랐다는 겁니다. 이 세례 요한은 어떤 그리스도를 원했을까? 어떤 메시아를 원했을까? 물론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정치적인 왕, 메시아, 그건 아니었습니다. 충분히 영적으로 이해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냐면 심판하고 진노하고 불로 다스리며 파괴하는 심판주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누가복음 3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3장 17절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진노하시고 불에 태우시는, 파괴하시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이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심지어는 자신이 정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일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심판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불이 하늘에서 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기에 답답함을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의문을 가지고 사람들을 보내어 물어보는 거죠. 당신이 정말 메시아라면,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라면 지금 이 타이밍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심판을 하고 다 정죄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습니까? 왜 진노하지 않으십니까? 왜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왜 불을 내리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의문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입니다. 그 대답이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 세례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파괴자가 아니라 구원자로 이 땅에 왔다라고 말하는 거죠. 멸망의 소식을 전하러 온 것이 아니라 회복의 소식을 전하러 왔다. 복된 소식을 전하러 왔다. 이것이 복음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것처럼 파괴하고 멸망하고 심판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회복하고 변화시키고 세우고 함께하는 그 복음의 선포자로 왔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누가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오늘 7장에서 의도적으로 백부장의 종이 고침받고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고 이 죄의 결과로 주어진 질병과 죽음을 완전히 이기는 그 복음의 능력을 오늘 본문 가운데 이 7장 가운데 의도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면서 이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복음은 살리는 것, 회복하는 것, 변화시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분의 자녀들에게 징계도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징계를 통해서 성장하게 하셔요. 하지만 기본적인 복음의 방향성이 무엇이냐? 그것은 회복하고 변화시키고 치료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 새벽 예배에 나오고 또 봉사하는 것이 혹시라도 두려움, 정죄감으로 인한 것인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주로 이단들이 그렇게 합니다. 두려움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죄감과 두려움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사역을 하는데 기쁨이 없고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복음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무엇을 위해 오셨는가? 그 복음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아 알 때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생겨날 것이고, 그 감사와 기쁨이 그것이 사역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삶의 의미를 알고 참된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여질 것입니다. 그때 영적인 성장이 가능하고 그때 영적인 성숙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오해했던, 기대했던 메시아와 예수님께서 오신 그 진정한 목적이 다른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셨고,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고, 혹시 때로는 징계로 인하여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고난이 찾아오지만 그 고난 또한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이요, 우리를 세우기 위한 것이며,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기 위하신 과정이란 사실을 우리가 믿고 기억하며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모든 두려움과 정죄감이 떠나가게 하시고, 참된 기쁨과 감사와 복음에 대한 감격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게 하셔서 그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사역과 봉사와 예배를 이끌어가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기쁨과 감사와 만족이 가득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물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이 시간 눈물의 간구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새벽 부르짖을 때에 새벽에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이 자리 가운데 임하여지게 하시고 그 눈물과 부르짖음 기억하시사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응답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가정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며 화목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며 재정의 축복을 더하셔서 해결되어지게 하시고 풀려지게 하시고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마음껏 섬기며 나아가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 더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부분에 손을 얹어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영혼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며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잊지 않도록 믿고 누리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지역에 우리 교회를 심으신 하나님의 의미가 의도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사회에 소외된 자들, 연약한 자들, 마음에 병든 자들이 복음으로 인하여 회복받고 변화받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복음의 향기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부평 지역을 넘어서서 온 인천 지역으로 향하여 아름답게 퍼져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물 드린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함께하시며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고 그 예물을 통하여 하늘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